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대한민국 자유애국 우파 진영의 대표적 법조인 중 한 명인 도태우 변호사가 대통령 선거일인 내년 삼월 구일 대선과 함께 실시되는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합니다. 도태우 변호사가 출마하는 선거구는 곽상도 전 의원 지역구였던 대구 중남구, 즉 대구 중구와 남구를 합한 선거구입니다. 도 변호사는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변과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권 출범 후 지금까지 약 오 년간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진정한 법치를 지키기 위해 법정에서 또 아스팔트에서 치열하게 활동해온 자유애국우파 진영의 돋보이는 인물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민형사재판에서 변호인단의 일원으로 활동했으며 문재인 대통령을 상대로 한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 해임 처분 취소 소송에서 강규형 전 이사의 변호인으로 승소 확정을 이끌어낸 법조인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해임을 시킨 다음에 최종적으로 패소한 첫 번째 사례가 바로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 건인데 그 사건의 강규형 전 이사 측 변호사였습니다. 또 지난해 사 일오 총선 이후 지금까지 사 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약칭 국투본 사무총장으로 상임대표인 민경욱 전 의원 등과 함께 국투본을 이끌어온 핵심적 역할을 했습니다. 이 밖에도 김일성 회고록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여적죄 고발 등 문재인 정권에 대한 투쟁의 전면에서 활동한 대표적 변호사, 대표적 지식인 중 한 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십이월 십오일 삼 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예비후보 등록 절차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 절차 직후 구한말 대구에서 시작된 국권회복운동인 국채보상운동의 발상지이자 본인의 모교이기도 한 대구 중구 수창초등학교 앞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출사표를 밝혔습니다. 도태우 변호사의 후원회장은 법무장관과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낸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전 미래통합당 대표가 맡기로 했습니다. 황교안 전 당대표는 최근 도태우 변호사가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국투본 총괄고문을 맡으면서 특히 인연이 깊어진 그런 사이이기도 합니다.
국토본 상임대표인 민경욱 전 의원은 도태우 변호사가 예비후보 등록을 한 뒤 박근혜 대통령과 아스팔트 민주세력, 대구를 잇는 삼각형의 꼭지점, 바로 도태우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민경욱 전 의원의 이 표현은 아주 적확한 부분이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도태우 변호사만큼 박근혜 대통령 탄핵과 관련된 치열한 구명활동, 그리고 재야 아스팔트 민주세력으로서 문재인 정권과의 투쟁, 그리고 대구, 이, 이 세 부분의 공통점을 가진 그런 인물은 적습니다. 몇 명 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또 현재 국민의힘 대구광역시당 인권위원장과 대구 서문시장 법률자문위원장도 맡고 있습니다. 대구 출신인 도 변호사는 천구백육십구 년생으로 올해 만 오십이 세입니다. 선거가 치러지는 내년 삼월 구일에는 만 오십삼 세가 됩니다. 대구 수창초등학교, 경상중학교, 대구고등학교 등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대구에서 마쳤는데 공교롭게도 이 학교 셋 모두 이번에 출마하는 대구 중구나 남구에 있는 학교들입니다. 그는 고교 삼 학년 때인 천구백팔십육 년 학력고사에서 대구 경북지역 수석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칠 년 서울대 공대에 입학했다가 진로를 바꿔서 천구백팔십구 년 문과로 바꿔서 서울대 국문학과에 다시 입학했고 서울대 정치학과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기도 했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이후에도 상당히 특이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제육 회 문학동네 신인상 소설 부문을 수상하고 소설집도 내는 등 정식으로 소설가로 등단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문학적 은사는 이문열 선생입니다. 또 나이가 들어서 사법시험에 도전해서 이천구 년 제오십일 회 사시에 합격한 뒤 변호사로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변호사가 된 뒤에는 시화 반월공단 주변의 변호사 사무실을 개설해서 중소기업 법무 전문 변호사로 상당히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러다 지금부터 오 년 전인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탄핵과 관련해 그 모습을 보면서 어, 한국 사회의 문제점을 깨닫고 이후 자유민주 애국진영의 투사로 인생의 진로를 바꾸게 됩니다. 이렇게 인생의 진로를 바꾸면서 변호사로서의 수입 면에서는 그 이전보다 아마 손실이 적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만은 정말로 지난 오 년간 치열하게 살아온 그런 법조인입니다.
지난 몇 년간 제가 언론인으로서의 업무상 도태우 변호사와 상당히 자주 연락을 해왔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투쟁본부 사무총장인 도태우 변호사와 여러 가지 뭐 재검표 문제라든지 이런 활동과 관련해서 취재를 하기 위해서 비교적 종종 연락을 해온 그런 편입니다. 그렇게 연락을 하고 접촉을 하면서 요즘 세상에서 참 보기 드물게 반듯하고 실력과 강단을 겸비한 그런 지식인, 그런 법조인이라는 느낌을 받곤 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좌경화를 막아온 최후의 보루라고도 할 수 있는 영남지역, 특히 대구 경북지역 정치권에 비겁하거나 기회주의자거나 양지만 찾아다니는 사람이나 배신자 유형의 인물이 아니라 도태우 변호사처럼 올곧고 강직한 인사가 늘어나기를 진심으로 저는 바라고 있습니다. 솔직히 지난 몇 년간 대구 경북 지역의 현 야당 국회의원들 중에서 급진좌파 정권의 폭정에 정면으로 맞서 싸우거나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탄핵에 확실히 그건 아니오라고 목소리를 내거나 혹은 문재인 정권의 행태에 맞서 싸운 결기 있는 그런 국회의원, 그런 정치인, 그런 지방자치단체장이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더구나 대구 경북은 제 고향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 지역의 국회의원이나 지방자치단체장들의 모습을 보면 정말 한심하고 화가 나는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영남 지역, 특히 대구 경북 지역에 대한 현 야당의 공천에도 상당히 문제가 있습니다. 사실상 대구 경북 지역의 경우 제일 야당 현재 같으면 국민의힘 공천을 받으면 아무래도 압도적으로 유리하죠. 그러면 거기에 제대로 자유민주적 신념이 뚜렷하고 좌파 정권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인물들을 공천을 해서 국회의원으로 당선을 시켜야 뭐가 제대로 돌아갈 텐데, 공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유승민과 그 추종자들 유의 그런 유형의 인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 당을 보고 대구 지역 유권자가 찍어주기는 하지만 뒤에 보면 그런 국회의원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그런 국회의원 대부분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대구 경북 지역 지금 야당 국회의원 중에 제대로 제 역할을 하고 있는 국회의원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 국회의원들 중에 이름이 알려진 인물이 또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 자유애국우파 진영에서 지명도와 신뢰도가 높은 도태우 변호사 같은 인사가 국회에 진출하게 된다면 국가를 위해서도 그렇고 대구 경북 지역의 명예를 위해서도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도태우 변호사와는 이 최근 몇 년간 업무적 인연만 있지 개인적으로 알던 그런 사이도 아니고 어, 뭐 밥을 먹는다든지 술을 먹은 그런 적도 없습니다. 사적인 인연이나 이런 부분이 아니고 어, 정말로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리고 대구 경북 지역을 위해서 도태우 변호사 같은 저런 지식인, 저런 법조인들이 야당에 진출하고 그런 걸 기반으로 해서 야당에 제대로 된 자유애국 우파 진영의 인사들이 한 명 늘어나고 두 명 늘어나고 열 명 늘어나고 그렇게 해서 당의 체질을 바꿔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도태우 변호사가 십이월 십오일 예비후보 등록을 한 뒤 모교인 수창초등학교 앞, 그러니까 국채보상운동의 발상지에서 열었던 기자회견의 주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초 이 기자회견 충분히 소개해드릴 생각이었는데 시간이 조금 길어지는 것 같아서 압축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태우 변호사는 기자회견에서 대체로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대구 중남구는 국채보상운동으로 건국의 길을 열었을 뿐만이 아니고 우리 대구가 함께 싸운 것이지만 낙동강 전투로 자유체제를 지킨 호국의 산실이기도 하다. 그러니까 건국과 호국을 이야기했고, 또 여기서 삼성상회가 생겨났다. 그러니까 이병철 삼성 창업주가 삼성상회, 상회를 연대가 바로 이 대구 중구와 남구 이 지역에 있습니다. 삼성상회로부터 오늘날 세계의 애플과 경쟁하는 거대한 글로벌 기업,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산업화의 주역인 삼성이 나왔다. 삼성은 박정희 대통령 리더십과 같은 제대로 된 리더십을 만나지 못했으면 오늘날 세계 일류의 기업으로 성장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런 부분에서 대한민국 산업화의 산실이고 어, 자부심을 느껴도 된다. 그리고 대구 중남구는 평화적 민주화에도 기여했다. 사일구가 유명하지만 사일구에 앞서서 있었던 민주화운동이 대구에서 어, 일어났던 이이팔 어, 민주화운동이다. 역시 이이팔 민주화운동이 일어난 곳도 바로 중구와 남구, 이 명덕 로타리 부분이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큰 역사인 건국과 호국, 산업화, 민주화, 이 모든 뿌리가 되는 곳은 대구, 그 중에도 중구와 남구, 바로 이 지역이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이런 삼 단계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가졌지만 지난 오 년간 문재인 정권에서 너무나 고통받았다.
일, 이, 삼 단계를 토대로 선진화를 달성하고 자유통일을 달성하고 세계에 빛나는 대한민국의 꿈을 안고 나아가야 될 그런 나라가 정말 잘못된 대통령과 정당과 그 리더십으로 인해서 중국의 눈치를 보고 국가의 힘이 될 산업은 다 파괴되고 그리고 국민들을 도탄에 빠뜨리는 나라, 자유민주주의가 벼랑 끝으로 몰리는 그런 역사를 겪어왔다. 그러면서 역사를 아주 거꾸로 돌린 문재인 정권에 대항해서 제대로 싸우고 또 이 대구 중구 남구가 가진 자랑스러운 역사를 잘 발전시켜서 백성의 지혜, 우리 국민의 지혜, 국민의 권리, 그리고 교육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 산업, 이 모든 것을 흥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찬 후보를 뽑아주시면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자들 및 유튜버들과의 문답이 있었습니다. 먼저 한 유튜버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대구는 우파의 상징, 보수의 상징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렇지만은 실제로 많은 국회의원들이나 사회정치 리더들이 나서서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없고 비겁한 사람이 많았다. 그런데 도태우 변호사는 지난 몇 년 동안 계속해서 불의에 맞서 정의를 외치고 대구 자존심을 지켜왔다. 이렇게 도태우 변호사를 평가를 했네요. 대구에도 이런 사실을 아는 분들이 꽤 있는 모양입니다. 그러면서 대구 중구 남구와 대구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할 건지 그 국회의원이 되면 좀 말씀을 해달라 이렇게 물었더니만 도태우 변호사는 많은 거 있지만 하나만 말씀드리면 육이오 호국정신 현양특별법과 같은 그런 법이 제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구 경북 의원들이 미리 적극적으로 나서서 그런 일들을 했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어, 앞으로 뜻을 모아서 꼭 관철해야 될 것 같다. 지금 우리나라 보면 오일팔 특별법에 이어 심지어 사삼 특별법, 나아가서는 동학특별법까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고 대한민국의 오늘 번영을 낳게 한 어, 뿌리는 제대로 누구도 챙기지 않고 있다. 참 그러니까 확실히 접근하는 방식이 그냥 이 입에 발리는 말만 하는 상당수 정치인하고는 다르지 않습니까? 육이오 호국정신 현양특별법을 만들어야 된다. 확실히 다르죠. 접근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그리고 또 질문에 이제 대구 중구 남구가 교육으로 원래 유명한 곳이었는데 요즘 이 교육이 아마 시원찮은 모양입니다. 저도 대구에서 고등학교를 나왔지만 떠난 지가 워낙 오래돼서 대학 때부터 떠났으니까 한 사십 년이 돼서 자세히는 모릅니다만은 최근에 교육 환경이 별로 좋지 않은 모양입니다. 그에 대해서 물었더니만 대학은 대구 중구 남구에 꽤 많고 종합병원도 많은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런 뿌리가 있음에도 신시가지들이 확장되고 그쪽으로 많은 인구가 이사하고 이러면서 전통적인 중구 남구의 교육 명성이 지금 안타까운 상황이 돼 있다. 이렇게 도태우 변호사는 답변하면서 이 부분은 제가 만약 국회의원이 되면 확실히 일으켜 세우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밖에도 어, 몇 가지 더 있습니다만은 좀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특히 대구 경북, 대구 지역에 연고가 있으신 분들은 도태우 변호사가 가진 강점을 지인들에게 좀 이야기를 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